기록상 최초의 영화 별점 평가는 미국의 영화평론가 아이린 서러가 천구백이십팔 년 칠월 삼십일일 뉴욕 데일리 연스에 낸 비평입니다. 당시에는 별 세 개가 만점이었죠. 별점 평가가 확고히 정착된 건 영화평론가 레너드 말틴이 천구백육십구 년 영화 비디오 가이드북을 내면서부터입니다. 그는 별 네 개를 만점으로 점수를 매길 수 없는 졸작에는 폭탄을 줬습니다. 레너드 말틴은 영화에 스타가 나오기 때문에 평점을 별로 줬다고 말했었답니다. 별점 평가를 우리나라에 들여온 사람은 조선일보 문화부장을 역임한 정영일 평론가입니다. 팔십 년대 신문티비 편선표 옆에 영화 별점을 기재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별점이 지금처럼 자리 잡은 건 언제일까요?
우리 전에 옛날에 그 티비 저널이라는 게 있었어요. 티비 저널. 별점을 해가지고 짤막하게 이십자 평과 같이 육십 년대 중반에 굉장히 유행을 했죠.
아.
모든 언론사에서 다 그렇게 할, 할 정도로.
였답니다. 우리나라에서 별점이 정착된 건 구십 년대 초반 티비저널을 비롯해 조중동 등 언론사들이 영화에 별점을 매기면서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씨네 이십일이 창간되면서 별 다섯 개 만점의 현재 시스템이 굳어졌습니다. 영화를 별점으로 매길 수 있는지 논란이 된 적도 있습니다. 정송일 평론가는 영화를 고작 별로 평가할 수 없다며 별점 평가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동진 평론가는 별점 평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화 평점 사이트로는 로튼토마토, 메타크리틱, 아이엠디비가 있습니다. 로튼토마토와 메타크리틱은 전문 비평가 평점이 중심이고 아이엠디비는 관객 평점 위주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씨네 이십일 평점과 네이버 영화 평점으로 볼 수 있겠네요. 올해 로튼토마토에서 최고 평점을 받은 영화는 겟아웃입니다. 이 위는 로건이고 삼 위는 원더우먼입니다. 메타크리틱 일 위는 콜미 바이 유어 네임, 이 위는 아이 콜드 힘 모건, 삼 위는 미개봉 영화 어 고스트 스토리입니다. 아이엠디비는 전 세계 관객이 평가하는 만큼 랭킹 상위권은 영어권 인구가 많은 인도 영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